자, 캠핑 예행 연습. 여기는 부리맨 잔디밭이 쭉 있고요. 옛날 여기 5,000원씩 받던 자릿세 받던 곳인데 이제 자릿세 안 받는데 쓰레기 똥간 옆에 쓰레기 보입니까? 어마어마합니다. 손가락을 막 벌려버리고 싶어. 쓰레기 버리고 간 놈들. 바닥에 저 뭐 태우는 건 상관없어요. 근데 쓰레기 태우는 건 싫은데 나무 태우는 건 상관없다고 보는 사람 중에 하나거든요. 어차피 자연으로 가는 거기 때문에 저는 바닥에다가 나무 태우는 건 괜찮다고 봅니다. 뭐 각자 생각은 틀린데 여튼 쓰레기 버리고 저렇게 해놓으면 누가 치웁니까? 그러니까 주민들이 돈을 걷었던 거 아닙니까? 저렇게 버리고 가니까 다시 돈 바꿨네요 또. 자, 일단 텐트 쳐보고 야전에서 자는 거 한번 해보기도 하고 간편하게 라면 한번 끓여 먹고 집에 가는. 지금 바이러스 뭐죠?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뭐 어디 시장도 못 가고 마트도 못 가고 지금 그런 상황이에요. 사람들 없는 거 피해서 잠깐 왔습니다. 자, 바닥에다가 매트 깔았고요. 무조건 매트 깔아야 됩니다. 텐트는 우리 집 식구들하고 잠깐 와가지고 안 펴도 되는데 피도록 하겠습니다. 코베아와우 텐트. 텐트 종류 진짜 많은데 이거를 산 이유, 간편하니까. 끝. 끝. 이게 답니다. <laughs> 얼마나 편해. 뭐 줄 매고 그럴 필요가 없어요. 그냥 피기만 하면 끝나니까. 어디가 앞이더라? 이게 앞뒤가 있어요. 자, 이쪽이 앞에. 원래는 팩을 박아서 고정을 해야 되는데 바람도 안 불고 뭐 간단 모드니까 솔직히 팩 박는 것도 귀찮습니다. 자, 이렇게 앞에 약간 여유가 있는 쪽이 앞에. 자, 야전에서 자는 법. 깔판. 아씨, 잔디. 와, 큰일 났다. <laughs> 잔디 털만 되는 거니까. 이렇게. 야, 잔디는 심한데? 이렇게 쏘가리 낚시하다가 야전에서 잘 겁니다 이제. 자, 비밀 변기. 자, 히트온이라는 건데 USB 그 충전기 그거를 꽂아가지고 따뜻하게 해주는 겁니다. 이거 효과가 있는지 없는지 실험. 자, 이렇게 넣어가지고 꽂아만 주면 되는 겁니다. 네, 불 들어왔어요. 이렇게 넣어놓고 그 다음에 베개 딱 좋아, 딱 좋아. 자, 이로써 잠자리 세팅 끝. 안에서 자볼게요. 에이씨, 잔디 이거 씨, 못 쓰겠네. 잔디 때문에. 정자나 이런 데서 자야지. 아, 잔디 정말 잔디가 하자다. 자, 이렇게 자면 되겠습니다. 아무튼 이게 잘만한데? 히트온 뜨겁다 그런 건 없고 미지근한데 괜찮아요. 써보니까 괜찮습니다. 핫팩처럼 뜨겁진 않은데 미지근한 열이 계속 오니까 괜찮네. 잔디 때문에 이거 못 쓰겠네, 잔디. 야전에서 누워보니까 역시 머미형 불편하네요. 이거 어떻게 치운대? <laughs> 짜증납니다. 자, 왔으니까 라면이라도 먹고 가야겠죠? 리액터, 바람에도 불이 붙는 리액터. 휴대용 이게 상도 있는데 모든 게 귀찮으니까 그냥 대충 합시다. 자, 라면은 컵라면. 오늘의 메인 튀김우동 캠프원. 이런 약병 같은 거 버리지 말고 식용유 같은 거 따라오면 이거 참 좋거든. 바람이 분다, 바람이 분다. 바람 막 부는데? 다이소표 그거 하나 사야겠다. 바람막이. 와, 물이 벌써 끓었네. 사랑을 했다, 사랑을 했다. 자, 튀김 들어갑니다. 튀김 우동. 어이씨, 후라이가 왜 이래? 야전에서는 이렇게 먹는 거예요. 아, 바람이 부르니까 이거 후라이가 안 되네. 샥 이렇게 뒤집어야 되는데, 씨. 아이씨, 기름 튀었네, 씨. 이런 거 하면 안 돼요. 기름 튀어요. 너무 맛있게 보이는데, 이거?
자기야, 지금 얼마나 즐거웠는지 자기가 리듬을 타고 있는데 말이야.
그래?
어.
야전에서는 이렇게 뭐 깨끗하게 먹고 그런 거 없어요. 깨끗하면 좋죠. 근데 가지고 있는 걸로 하다 보면 이렇게 부서지기도 합니다. 아, 이거 완전 물인데? 오징어? 자, 한 마리만 우선. 바람을 막아줄 뭐가 필요하다네. 꺼진다, 오징어. 오징어! 아, 이건 제가 잡은 건 아니고 시장서 잡아온 겁니다. 아, 말린다, 말려. 자, 만능 허브 솔트. 밖에서 먹으면 맛있어, 원래. 집에서 사온 밥.
이게 말고
잘 구워지고 있어, 오징어. 칼.
마이크도 바꿀 거는.
가위를 갖고 다녀야겠네. 맛있는데? 맛있어요. 이게 이렇게 히트온하고 하면 4시간 버틴다는데 그렇게 아 뜨거 그 정도 핫팩까지 수준은 아니고 맨 처음에는 좀 미지근하다 그런 느낌인데 계속 품고 있으면 핫팩 수준까지 따뜻하게 되는 것 같아요. 강추합니다. 그러니까 추울 때 미리 침낭 속에다 넣어놓고 켜놓으면 될 것 같아요. 자는 데는 지장 없는 것 같아요. 아, 배터리는 2만짜리로. 자, 이렇게 4개를 잡아서 안쪽으로 이거 밀어 넣는 겁니다. 이렇게 밀어 넣으면 양쪽에 있는 걸 이렇게. 오케이.
자, 치고 치고 접는 데는 간편한데 단점, 제 키 아시죠? 제 키가 180인데 허리 위까지 와. 엄청 부피가 크다는 거예요. <laughs> 단점이 너무 크다는 거. 자, 아니 온 듯 깨끗하게. 자, 정리까지 말끔하게 아니 온 듯 깨끗하게. 예. 저 쓰레기 버리고 간 놈들은 매겨버렸으면 좋겠네. 쓰레기 버리고 가지 맙시다. 예. 내가 봐도 보기 싫은데 넘이 봐도 보기 싫을 거 아니에요. 이게 좀 저기가 쓰레기를 아무리 모아놓는 장소라 해도 그냥 가지고 가다가 뭐 자기 집 아파트 그런데 버려도 되잖아요. 쓰레기 봉투 1,000원도 안 해요. 1,000원 해봤자 엄청 큰 거 하나인데 1,000원이 아까워서 쓰레기를 저렇게 버린다? 다시 한번 생각해 볼 문제죠. 예, 웬만하면 버리지 맙시다. 예, 깨끗하게 다음에 놀러 와서도 깨끗하면 기분 좋잖아요. 그리고 아까 얘기한 대로 저렇게 태우는 것까지는 상관없는데 쓰레기는 태우지 마세요. 저는 그게 싫더라고요. 쓰레기 태우면 그 막 끄름 같은 것들이 남아있기 때문에 별론데, 그냥 순수하게 장작만 때우면 거름으로 되니까 상관은 없어요. 근데 저렇게 쓰레기, 만약에 쓰레기를 태워버리면 좀 보기 싫더라고요. 군데군데 불빵 뭐 이런 건 저는 신경 쓰지 않습니다. 근데 뭐 다른 사람들은 싫어라 하는데 순수 그냥 나무만 때우면서 불멍을 한다 뭐 그런 거는 괜찮은 것 같은데 쓰레기는 태우지 맙시다, 인간적으로. 자, 이번 짬캠 영상 한 3, 4시간 놀다 가네요. 지금 코로나 때문에 어딜 가들 못해요. 사람들 많은 곳 가면 왠지 찝찝하니까 이렇게 잠깐 짬캠 하러 왔습니다. 자, 이번 영상 여기서 끝!